여러분 안녕하세요. 뽀기자입니다. 오늘은 삼성전자가 드디어 공개한 폴더블폰 갤럭시 폴드 뽀개기입니다. 네, 삼성전자가 오늘 새벽 언팩 행사를 열었는데요. 이 언팩 행사에서 갤럭시 폴드도 공개를 했습니다. 네, 갤럭시 폴드는 완전하게 접히는 형태여서 중국에서 공개했던 폴더블폰과는 확연하게 다른 기술력을 자랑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우선 스펙부터 보시겠습니다. 접었을 때는 4.6인치의 커버 디스플레이, 폈을 때는 7.3인치의 Infinity Flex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. 네, 보통 PC에 들어가는 정도의 12GB 램을 탑재해서 여러 개의 어플을 수행해도 무리가 없이 돌아갈 수 있도록 했다는 것이 눈에 띄고요. 512GB의 스토리지를 탑재했습니다. 4380mAh 배터리를 탑재했고요. 또 전면에 듀얼, 후면에 트리플, 또 스마트폰을 접었을 때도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도록 1000만 화소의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. 출시 소식도 전했는데요. 갤럭시 폴드는 4월 26일 출시됩니다. 가격은 $1980, 우리 돈으로 약 223만 원입니다. 네, 폴더블 폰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, 어디에 사용을 할까라는 의문도 사실 제기가 됐었는데요. 이번 행사에서 삼성전자가 이에 대한 해법도 제시를 했습니다. 네, 먼저 여러 개의 어플리케이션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. 시연에서는 3개의 어플을 동시에 구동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이 큰 화면에서는 유튜브를 보면서 또 메시지도 보내고 동시에 웹서핑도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또 스마트폰을 접었다 펼 때 끊김없이 사용하던 앱을 사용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. 우선 좁은 화면으로 구글 화면을 보다가 펼쳐도 7.3인치의 넓은 화면으로 끊김없이 지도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또 넷플릭스와 같은 영상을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갤럭시 폴드 어떻게 보셨나요? 제 경우에는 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폴더블 폰이 참 필요하겠구나라는 것을 느꼈는데요. 이 편집을 어플로 하다 보니까 눈이 빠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큰 화면으로 편집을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. 접었다 펼 때 어떤 느낌인지 이런 것들은 손에 잡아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참 기대가 큽니다. 네, 오늘은 갤럭시 폴드를 뽀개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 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요. 꼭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